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재정관리 비밀을 함께 풀어가는 카이로스 일오삼의 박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기업의 궁극적 목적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으로 진리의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마치 요한복음의 부록처럼 추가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 바로 사도 요한이 마지막 결론으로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했다고 결론 짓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호숫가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이 약 칠 명 정도가 함께 고기를 잡으러 나갔지만 밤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허탕을 친 상태였습니다. 새벽이 되어도 고기를 못 잡았는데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물고기가 많이 잡혀서 세어보니 백오십삼 마리였다는 그런 내용이지요. 인간의 이성저편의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이 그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중요한 기업 경영과 관련된 몇 가지 교훈을 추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차별화 전략입니다. 기업이 살아남으려면 다른 상품과 서비스와는 다른 차별화된 특별한 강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경쟁력이 없어서 업계에서 도태되고 맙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잡이가 전문 직업인 그들에게 목수이셨던 예수님의 충고를 받아들이기가 이성적으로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기들의 실패를 시인하고 다른 방법을 해보기로 순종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남들과 다른 그 무엇, 그것이 바로 차별화 전략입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것이지요. 바로 전문 지식입니다. 남들과 똑같은 제품 방법이면 경쟁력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장 경영에 소홀하고 부흥에 쫓아다니고 자기 일은 하지도 않고 기도만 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내 이마에 땀 흘려 일하면서 지혜를 달라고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우리의 역할이 있고 창조주 하나님의 역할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땀 흘려 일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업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먼저 기업의 궁극적 목적은 이윤 추구에 있습니다. 이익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기업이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타사 제품이나 서비스에 비하여 경쟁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경쟁력이 있으려면 차별화에 주력해야 합니다. 도무지 따라올 수 없는 그 무엇을 우리가 만들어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차별화는 해당 분야의 산업 구조를 잘 살펴보아야 하죠. 예를 들면 경쟁사 제품의 진입장벽이 높은지 낮은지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은 또 무엇이 있는지도 알아보아야 우리가 차별화를 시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기업 경영은 열정과 또 뛰어난 감각도 중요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철저한 준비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사전에 시장조사와 곁들여 나의 차별화 전략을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것을 망라하여 타당성 검토와 사업 계획이 준비되어야 하죠. 이번에 좋은 건 한 건 잡았다고 또 이제 감 잡았다고 큰소리 친다고 우리가 성공을 보장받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전략, 바로 이 차별화 전략이 우리에게 적용될 때 우리는 성공을 반 이상 거두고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성공이란 우리의 땀과 노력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만남의 복이 합쳐질 때 바로 백오십삼 마리의 놀라운 기적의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재능과 열정, 그리고 시간이라는 소중한 재산을 우리는 잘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성공의 문을 열어 가십시오. 여러분, 오늘은 기업의 궁극적 목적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으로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기업을 경영해야 하는지 또 기업 경영의 궁극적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